흑방님들 반갑습니다. 장이 하락장임에 불구하고도 저희는 계속 리플을 늘리고 있습니다. 스마트맨 형님께서 오늘도 리플 29개를 벌어가셨네요. 저도 리플을 6개 정도 벌어갔습니다. 700개에서 출발했던 저의 리플이 811개가 되었네요. 자, 내일은 한 개밖에 벌지 못하지만 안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무조건 개수를 늘리는 것이 목표고 개수를 잃지 않고 버는 것이 목표입니다. 리플을 꾸준하게 늘려나가는 모습, 바로 리봇으로 장투 대응을 형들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투자 임의 계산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 테더봇에 대한 이자 수익이 평균적으로 나와 있고요. 그 밖에 여러 장투 대응을 하는 것들에 대한 이자 수익을 기록해서 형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투구방에서 자료를 뿌리고 있으니까 흑방과 장투 대응을 할 형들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수익을 벌어갑니다. 월 수익 100만원, 200만원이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락 횡보장에는 리봇이 정답입니다.